자, 이제 삼십 번 문제 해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 번은 이제 문맥상 낱말의 쓰임이 적절하지 않은 걸 고르는 어휘 추론 문제가 될 텐데 얘가 오답률 이 위더라고요. 그래서 칠십삼 점 구 퍼센트야, 현재 기준으로. 그러면 대다 칠십사 퍼센트가 틀렸다는 소리 아니야. 안 그래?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친구들이 틀렸다는 건데 도대체 왜 그랬을까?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번 삼월 학평에 오답률들 랭크된 걸 보면은 그럴 만한 것들이 있어. 뭐 일 위라던가 뭐 나머지들은 다 그러면 아, 애들이 이런 걸 어려워했구나 그럴만하네. 근데 얘는 조금 이해가 안 된다. 조금. 됐어? 그래서 얘는 쉽게 풀 수 있어야 되는데 무엇을 놓쳤는지 제가 한번 지금부터 증명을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정사회화라는 건데 너무 말이 어렵잖아. 감정사회화가 뭐야? 이거를 얘가 아, 대시 대시를 통해서 얘가 부연 설명하고 있는데 그건 좀 이따 읽을게. 감정사회화란 건 시작되어져요. 언제부터? 어, 되게 이른 나이부터. 그래서 얘가 브이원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그것이 이 감정사회화란 게 아주 근본적인 역할을 합니다. 감정을 regulation, 규제하고 통제하는 데 있어서. 됐죠? 그래서 감정을 규제. 사람이 있잖아. 감정을 뭐 자기 감정 생기다고 다 뭐 빽빽거리고 화난다고 다 화내고 다니면 되냐? 화나지만 참아야 할 때가 있는 것이고, 그죠? 그 다음에 뭐 안 웃고 싶지만 웃어야 될 때가 있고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걸 배워가는 것이 바로 어, 감정사회화다라고 설명을 해줬고요. 그럼 감정사회화가 뭔지 또 한 번 설명을 해줍니다. 다른 사람으로부터 배우는 거야. 뭐를? 어떤 감정에 대해서 배우고요. 또 어떻게 그 감정을 다루는지를 배우는 거. 뜻입니까? 오케이. 그래서 아무튼 뭐다 감정을 규제하는 거, 또 타인을 보고서 아, 화가 날 때는 저렇게 하는 거구나, 뭐 아니면 기분이 좋을 땐 저렇게 하는 거구나 라는 걸 보고 배운다는 거죠. 됐죠? 오케이. 됐고요. 다음 문장. 자, although가 나왔는데 자, 이제 넘버링 일 번이 although 있는 문장부터 시작되는데 야, although 좀 잘 써먹어봐. 아니, 이게 인지상정 아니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번 얘기해 볼게. though A, B가 있다고 칩시다. 뭐 although나 though나 뜻이 똑같은 게 짧게 쓸게. 자, A 함에도 불구하고 B 하다라고 말을 할 때 A랑 B는 논리적 관계가 어때야 돼? 반대여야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철수는 착함에도 불구하고 철수는 장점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장점이 있다라고 말할 거야? 아니잖아. 그러니까 내용이 반대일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논리적으로 활용하실 수 있어야 돼요. 그냥 팔짱 끼고 읽은 다음에 음 적절하게 이상하군, 적절하게 괜찮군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니까. 아주 공학적으로 정답이 증명되게 돼 있기 때문에 저런 단서들을 놓치시면 큰일 난다고요. 해볼게. 자, 엑스트라 하게 되면 엑스트라라는 단어 자체가 아웃이라는 느낌이 있는 단어이기 때문에 가족 바깥을 얘기하는 거야. 가족 바깥에 있는 영향력. 가족 바깥의 영향력, 컴마 컴마 나중에 읽을게. 이런 것들이 어떤 중요성적인 측면에서 어떤 그 영향력을 얻기도 해. 그러니까 영향력이 올라간다는 소리죠. 그러니까 가족 바깥 영향력이라는 게 뭔데 알아듣기 힘들죠. such as가 예시를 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such as는 항상 예시라는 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예를 들면 뭐 동료들이란 거 미디어. 그러니까 이제 친구들이 어떻게 하는지를 본다던가 또는 뭐 드라마를 보거나 뭐 이제 영화 속에서 뭔가 감정에 대응하는 방식을 본다던가, 어, 본다던가 이렇게 가족한테서 배울 수도 있지만 가족 바깥에서 우리가 이 감정 사회화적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런 중요도가 점점 올라가기도 해. adolescence 하게 되면 얘가 이제 그 청소년기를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솔직히 이제 청소년 되면 친구들이 더 중요하니까 친구들한테서 많이 그 감정 사회를 보고 배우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 알아야 돼. 가족 바깥이 중요하기도 해. 가족 바깥이 중요해. 그런데 가족이 중요해. 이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인정해? 오케이. 그러니까 although를 이용해야 된다고. 그래서 일 번은 저한테는 이렇게 들려요. although 보이냐 이 자식아? 활용할 수 있냐 이, 이 녀석아? 이렇게 물어본다고 여러분들이 들으셔야 돼요. 되십니까? 오케이. 자, 그럼 이제 읽어볼게. 자, 부모가 어때? 가족 바깥이 중요하지만 그럼 가족이 중요하다는 얘기니까 부모는 가족이잖아. 오케이. 부모가 남아있다라는 거야. 뭐? 자, primary 하게 되면 뜻이 뭡니까? 아주 주요한, 아주 기본적인 뜻이죠. 아주 주요한 사회화. 여기서 사회화 에이전트. 여기서 에이전트는 이제 주체의 뜻이냐. 여기까지 몰랐다고 치더라도 어쨌든 주된 이런 사회화의 어떤 대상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야 됩니다. 됐어? 자, 그래서 다시 뭐 although 절과 그 다음에 주절의 내용이 반대가 되는 거, 가족 바깥이 중요하니까 부모가 가족이 중요하다라는 내용을 말하고 있는 일 번은 저는 맞다고 완벽하게 증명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오케이. 그래서 사실은 앞에 문장이 없었어도 although 인장, 어, 있는 문장만 잘 읽었어도 일 번은 겁나 맞다는 거 알아들을 수가 있었다. 되십니까? 오케이. 자, 두 번째로 가볼게요. 자, 예를 든대. 그럼 이제 어떤 예시가 나와야 돼? 가족이 중요해요. 이런 말을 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부모들의 반응이야. 감정 상황. 어? 예를 들어 부모가 어이없는 상황을 놓이, 어? 아기가 옆에서 보고 있는데 부모가 뭐 이렇게 화나는 상황 또는 뭐 즐거운 상황에 놓을 수 있겠죠. 그런 것들이 롤모델이 된다는 거야. 감정 규제에 있어서. 아, 아빠가 화를 잘 내잖아? 그럼 애도 잘 내게 된다는 거야. 아빠가 화를 못 내는, 화를 못 참는 모습을 보여줬잖아. 그러니까 부모의 영향이 중요한 거야, 안 중요한 거야? 중요하다는 얘기를 다시 한번 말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뭐 하게 되는 거야? 아이가, 자, 이제 이번 부분이야. 아이가 보여주게 될 거라고. 유사한 반응을, comparable, 비교할 만한 비슷한 뜻이야. 비슷할 만한, 어, 견주어 볼 만한 비슷한 상황에 아이가 놓이게 되면 아빠가 하던 짓을 그대로 따라한다는 얘기야. 여기까지 됐어? 오케이. 잘 봐. 증명해 줄게. 분명히 감정 사회화라는 건 뭐라 그랬어? 타인으로부터 감정 또는 감정을 어떻게 다루는지를 보고 배우는 거라 그랬어. 됐어? 타인이 하는 걸 배우는 거라 그랬어. 그러면 부모가 지금 감정 사회화의 주된 주체라며. 그럼 부모가 하는 짓을 그대로 애가 따라야 돼, 안 따라야 돼? 따라해야죠. 그러니까 무조건 similar로 맞는 거죠. 됐어? 감정 사회화의 주된 주체는 부모라 그랬고 부모가 하는 대로 애들은 비슷하게 해야죠. 그렇기 때문에 첫 줄에 있었던 이 감정 사회화에 대한 정의를 잘 읽어내게 되면 여러분들이 similar가 겁나 맞다는 걸 알 수가 있는 데다가 솔직히 상식으로 풀면 아니 부모가 하는 대로 애들도 따라 하겠지 뭐. 안 그래요? 그래서 여러모로 봤을 때 이 번도 겁나 맞다. 되십니까? 오케이. 그래서 여기까지 내용 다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다음 문장. 자, practice 하게 되면 연습이라는 뜻도 있지만 이게 고등학생이니까 야 고이잖아. 관행, 실행 이렇게 번역하실 수 있어야 돼요. 부모의 어떤 관습이야. 어떤 시기에 아이가 이제 부모가 자기가 어떤 곤란한 상황에 빠졌을 때 어떻게 대처하는지를 보여주는지도 중요하지만 부모가 뭐 아이가 이제 뭐 하게 되는 거야? 감정적인 어려움. 그러니까 뭐 친구랑 싸웠다, 뭐 아니면 선생님이랑 싸웠다, 뭐 여러 가지 있을 수 있는데 우리 아이가 그런 감정적 곤란함에 빠졌을 때 부모가 어떻게 대우하는, 대처하는가. 그 관행이 또한 영향을 끼치더라는 거야. 뭐, 아, 감정 통제 발달에. 됐어? 그러니까 애가 엄마 나 오늘 친구랑 싸웠어 라고 했을 때 엄마가 어떻게 해주느냐 이게 중요하다는 거야. 그래서 이제 다른 얘기로 사실은 조금 전환이 되고 있는 거죠. 됐죠? 오케이. 자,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문제 삼 번이 되는 건데 하, whereas를 읽으면 되는데 이걸 못 읽었나? whereas의 뜻이 뭐게요, 여러분? 반면에의 뜻이죠. 뭐뭐하는 반면에.
자, 직접적인 soothing 하게 되면 달래다야, 달래다. 어이구, 우리 아들 그랬어, 우리 딸 그랬어. 이렇게 직접적으로 달래거나, 자, 또는 directive 하게 되면 다이렉트가 이제 막 어, 일일이 지시하고 명령하는 거거든요. 그럼 이제 명령적인 어떤 지도나 안내를 하는 거야. 야, 너 친구한테 가서 사과해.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직접적으로 달래주거나 아니면 명령적으로 막 어, 안내를 해주는 거야. 뭐에 대해서 what to do. 너 지금 가서 사과해야 돼. 너 지금 가서 뭐 화내야 돼. 이런 식으로 알려주는 거야. 이런 것들이 도움이 된대. beneficial 분명히 좋다 그랬어. 그럼 알아들어야 돼. 지금 whereas랑 though랑 상황이 똑같아. 직접적으로 또는 명령적으로 무언가 부모가 하는 게 좋아. 좋은 반면에 나쁠 때도 있어라고 말해야 되는 거 아니야? 에이, 이걸 못했단 말이야. 젊은이들, 애기들한테 이게 좋을 때도 있지만 그러한 것들이 그러한 것들이 뭐야? 여기서 지금 soothe, direct 또는 soothing 또는 directive guidance가 되는 거죠. 이런 이런 것들이 결국 뭐 한다는 거야? 청소년기의 자율성, 청소년기 autonomy, autonomy 정도는 알아야죠. 자율성이거든요. 청소년의 자율성을 cultivate, 경작하다, 기르다의 뜻이야. 예? 직접 명령하고 직접 달래줬어. 그래서 그것이 좋은 점도 있지만 그것이 뭐야? 똑같은 게 나쁠 수도 있어요란 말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자율성을 길러야 돼? 아니면 자율성을 없애야 돼? 없애야 그걸 방해해야 나빠질 거 아니냐. 그러니까 이걸 눈치챘어야 된다고. 이 부분이 분명히 beneficial을 통해서 플러스라고 말을 해줬기 때문에 그럼 그 뒤에 있는 부분, 이 부분들은 어땠어야 돼? 마이너스 기능을 합니다라는 말을 해줬어야 된다고. 그럼 자율성을 해쳤어야죠. 그리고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 부모가 지금 일일이 지시하고 어, 다 명령을 내리고 있는데 애의 자율성이 높아질 리가 없죠. 되십니까? 그래서 이런 두 가지 측면에서 봤을 때 whereas를 활용한다는 측면과 내용적인 측면을 봤을 때 일일이 지시를 해주는데 자율성이 늘어날 턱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삼 번도 못 골랐을까라는 게 나의 개인적 생각이다. 그래서 무조건 정답은 삼 번. 인정하십니까? 오케이. 그래서 정답은 이 정도로 어, 증명해드리면 되겠고 나머지 살짝만 살펴볼게요. 자, 그래서 그러다 보니 애들이 뭐하게 되는 거야? 자꾸 이제 자율성이 떨어지다 보니까 pull away, 자기를 잡아 당기는 거야. 내가 이제 한 걸음 물러나는 거야. 누구로부터? 자, 여기서도 컴마 컴마 제껴줘야 돼. 어디 갔냐? 컴마 컴마 여기 있다. 자, 아이들이, 청소년들이 누구로부터 도망가? 부모로부터 도망가게 되는 거야. 그래서 청소년기 가면 이제 엄마랑 대화도 줄어들게 되고 이제 맨날 싸우고 그렇게 되는 거야. 됐어? 그래서 특히나 감정적 위기 상황이 되면 엄마가 맨날 어, 명령만 하고 그러니까 이제 엄마한테 상담받기가 싫은 거야. 그러니까 도망간다고. 그래서 뭐 하지 않는 한, 자, 부모들이 자신의 관행, 자꾸 명령하던 그 관행을 adjust 하게 되면 조절하고 바꾸는 거죠. 부모가 맨날 명령하던 걸 바꾸지 않으면 계속해서 애들은 도망갈 거라고. 됐어? 그렇구나. 그러니까 이 내용까지 읽게 되면 그래서 삼 번 이제 정답 이렇게 고치면 된다는 거고요. 자, 그래서 그러니까 오 번 애들이 오 번 선, 오 번을 제일 많이 골랐더라고. 오답으로. 오 번 골라서 틀린 애들이 제일 많은데 잘 봐. 이게 도치가 돼 있긴 한데 도치를 떠나서 청소년한테 가장 적합, 적합한 건 뭐야 그러면? 너가 대답해봐. 지금 애들이 자꾸 뭐야? 부모가 안 바뀌면 자꾸 도망가잖아. 그러면 이제 뭐야? 우리 청소년들한테는 지금 하던 대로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부모랑 아들이랑 부모랑 딸이랑 청소년이랑 관계가 좋아지려면 결국 뭐 하는 거야? 이 원래 하던 거, 이 어, 다이렉트하고 directive 했던 것들을 안 해야죠.
안 그래? 이게 좋긴 하지만 나쁘다. 그러니까 제일 좋은 건 뭐야? 청소년한테 제일 좋은 건 뭐다? 간접적으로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봐봐. direct를 반대로 뒤집어서 indirect로 고쳐야 되는 거 아니야. 간접적으로 하라고. 멀리서 그냥 도움을 주고 직접적으로 나서지 말라는 거야. 그런 측면에서 오 번이 정답되기 힘들었다까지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게 되면 아, 정답이 왜 삼 번이고 전반적인 글의 흐름까지 이해하시게 되겠죠. 되십니까? 그래서 이렇게 문맥 문제 삼십 번 조금 뭐 어렵다고 싶을 수도 있었으나 whereas랑 though를 여러분들이 잘 활용하시면 충분히 어, 풀어낼 수 있다라는 말씀을 남기면서 어, 삼십 번 해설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